오늘은요, 직역 그대로 하면 큰일 나는 표현 소개해 볼게요. 사진 찍기 좋은 곳 추천해줘. 推荐一下 땡땡 拍照出片的地方. 여기 땡땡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한번 같이 볼 텐데요. 먼저 전체적인 문장 한번 볼게요. 어떠한 곳을 추천해줘 하면 推荐一下地方인데요. 推荐一下什么地方? 여기서 什么地方 어떤 곳이죠? 사진 찍기 좋은 곳. 사진 찍다는 拍照. 그런데 그 뒤에 出片이라는 이 단어가 보이시죠? 작품이 나오다인데요. 여기서는 인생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진 찍어서 인생샷이 나오다. 拍照出片. 사진 찍기에 좋은 곳, 뭐뭐 하기에 좋은 곳 하니까 이 빈칸 안에 아마 후보로 들어갈 단어는 好일 것 같아요. 好拍照出片的地方. 네, 당연히 틀렸죠. 직역하면 큰일 나는 표현이라 그랬죠. 여기에 들어갈 단어는 适合예요. 适合, 적절하다, 어울리다, 뭐뭐 하기에 어울리다, 适合做什么. 자, 그럼 빈칸에 넣어서 한번 볼게요. 推荐一下适合拍照出片的地方。推荐一下适合拍照出片的地方。 그러면 适合做什么 이 패턴을 좀 더 활용해 볼까요? 조용하게 공부하기 좋은 카페 추천해줘. 카페를 추천해줘 하면은 推荐一下咖啡厅. 조용하게 공부하기 좋은 이 문장만 만들면 되겠죠. 조용하게 공부하다 安静学习. 뭐뭐 하기에 좋다. 适合安静学习。适合安静学习的 전체 문장 推荐一下适合安静学习的咖啡厅. 자, 그럼 패턴에 넣어볼게요. 推荐一下适合安静学习的咖啡厅. 혼자 중국어 독학하기 딱 좋은 인강 사이트 추천해줘. 인강 사이트 추천해줘. 推荐一下网站. 중국어 독학하기 딱 좋은 독학은 自学，自学汉语. 혼자 중국어 독학하기 딱 좋은 适合自学汉语的 전체 문장 推荐一下适合自学汉语的网站. 가족이랑 같이 여행하기 좋은 곳 추천해줘. 어떠한 곳을 추천해줘. 推荐一下地方. 가족이랑 함께 여행 가다 하면 跟家人一起旅游，跟家人一起旅行. 그러면 가족이랑 함께 여행하기 딱 좋은 适合跟家人一起旅游的 전체 문장 推荐一下适合跟家人一起旅游的地方.
두 번째 문장, 남녀의 조건을 보고 너가 쟤보다 훨씬 낫지, 너가 아까워. 이 문장인데요. 이 문장 역시 빈칸을 채워볼 텐데 你比他强多了,比强多了. 누구보다 훨씬 낫다. 우리가 전에 했던 패턴입니다. 너가 아까워 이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 아깝다 사전을 찾아보니까 可惜로 나옵니다. 그래서 你很可惜 이렇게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봐요. 네, 틀렸습니다. 여기에 들어갈 단어는 配不上이에요. 여기서 配는 남자 여자가 되게 잘 어울린다 할 때 般配, 般配에서 온 配예요. 이 남자랑 여자랑 너무 잘 어울린다. 他们俩很般配. 그러면 한쪽이 좀 더 조건이 우월하고 다른 한쪽은 조금 못하다 할 때 配不上, A 配不上 B, B가 아깝다 라는 이런 패턴이에요. 너가 아깝다 하니까 他配不上你,他配不上你. 전체 문장 你比他强多了,他配不上你. 자, 그럼 여러분 可惜는 언제 사용할까요? 아깝다라는 단어가 맞아요. 예를 들면 두 번밖에 사용 안 했는데 망가졌어. 너무 아까워. 就用了两次就坏了，真可惜. 나한테 기회를 줬는데 안타깝게도 아깝게도 내가 그걸 놓쳤어. 잡질 못했어. 给了我机会，可惜我没有把握住. 세 번째 표현, 돈이 있어야 든든하지. 돈이 있다, 有钱, 든든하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번역을 할지, 어떻게 직역을 할지 참 궁금한데요. 네, 아무튼 절대 그건 아닐 거예요. 조금 특이하게 有安全感이라고 표현을 해요. 심리적인 안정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마음이 든든하다, 有安全感. 마음이 불안하다 하면 没有安全感 하면 되겠죠? 有钱才有安全感. 그럼 이 문장은 어떻게 말할까요? 핸드폰이 없으면 너무 불안해. 没有手机就没有安全感. 자, 그러면 너가 있어서 나 참 든든해. 이 말은 또 어떻게 할까요? 너가 있다. 有你在,有你在.有你在很有安全感. 어쨌든 심리적으로, 마음적으로 되게 든든하다, 안정감이 있다 할 때는 有安全感. 안정감이 없다, 불안하다, 没有安全感.安全感 이 단어는 남녀 사이에도 많이 써요. 他给不了我安全感. 이 남자는 늘 날 불안하게 한다. 그러니까 확신을 안 준다. 이런 느낌이에요. 他给不了我安全感。好了，今天也讲到这儿吧，感谢大家收看，我们下一期再见，拜拜。